보험사 입장에서는. 빨리 종결시킨 게 우선이에요.
어떻게 제 보험사 쪽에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느냐.
그 소리. 그대는 엄마의 기전에 작은 꿈을 들으며 꿈던 소녀. 그대는 엄마의 뭐야? 아, 내가 안 했어. 아니야? 그대는 엄마의 전에 작은 꿈을 들으며 꿈던 소녀. 그대는 엄마의
자기는 100%는 인정을 못한다. 최소 그쪽이 30%고 자기가 이제 70%다. 차선 변경 사고끼리는 이제 보통 그 정도 30%는 이제 과실이 있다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주장하는 것 같아요. 그 차가 수리비가 600만 원까지 나온다고 해요. 저희는 70만 원에 수리했는데 600만 원이면 저희가 뭔가 가해자가 된 것 같고 우리가 그렇게 잘못했나? 운전을 괜히 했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죠.
차주분께서는 80%만 이제 인정을 하신다고 억울하시겠지만 그냥 쉽게 끝내자고, 편하게 가려면 그냥 이대로 가는 게 나을 거다.
이 뭔 개소리야!
나는 벤츠고 너는 레이지 않냐. 그 얘기 듣고는 너무 이제 협박같이 들리니까.
고가의 가해 차량이 야기하는 많은 수리비가 일반 피해 차량의 보험료 부담으로 전가되지 않도록 할증 체계를 개선하였습니다.
보험사 측에선 제가 80%로 8대 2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진행을 하는 데 쪽에 보면은 정지 표시가 있습니다. 정지 표시로 인해서 지시 불이행으로 12대 중과실로 들어간다는 이유로 가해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딱 박히는 순간 이러면서 살짝 스치는 거지 전혀 못 봤거든요, 진짜로. 봤으면 섰겠죠, 아무래도. 조금 낙낙하게 해서 8대2, 9대 1까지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가해자 피해자 구분에 대해서는 우측차 우선으로 인해서 고객님 지프 차량이 과실이 많은 원인 제공 차량이라는 뜻이에요. 경찰 기록대로라면 저희 쪽이 60%, 상대방 쪽이 40% 예상된다는 내용입니다.
우측 차량이 우선이다라는 내용이 나오기는 해요. 근데 동시에 진입했을 때는 우측 차량이 우선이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사고를 보면 동시에 진입했냐라고 보면 동시 진입이 아니거든요. 보험사가 과실을 더 많이 부여해야 된다라고 그냥 우기고 있는 것처럼밖에 안 보여요. 충돌 부위를 보면은 제보 차량이 훨씬 많이 선 진입한 상태에서 상대방 차량이 제보 차량의 후미 뒤쪽 부분을 부딪힌 걸 알 수 있어요. 신호기가 없는 교차로에 먼저 선 진입한 차량은 무조건 제보차이기 때문에 제보차에게 우선 통행권이 있어요. 이 사고에 있어서 과실은 상대방 차량이 훨씬 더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고 그 비율은 2대 8, 20%대 80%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는 당연히 직진이 우선인데 왜 나를 안 보고 좌회전을 진행을 했냐. 그래서 저는 내가 먼저 좌회전을 진입을 했다. 서로가 피해자다, 가해자다 이야기를 하니까 좌회전 차량과 직진 오토바이 사고는 9대 1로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좀 <laughs> 배신감이 들었죠. 네, 보험사고 제가 충격을 당한 이런 상황들을 좀 인지를 해가지고 말씀을 해야 되는데 어이가 없었죠.
1차 사고 이제 유턴차 8, 선행차 2로 과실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고, 2차 사고에 대해서는 선행차 0, 제 과실 100으로 해서 특히 저희 보험사에서는 모든 과실을 저한테 물려서 제가 다 물어내야 하는 걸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보자 차량의 경우에는 안전거리와 전방지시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교통안전을 저해시킨 과실만 있을 뿐입니다.
유턴 차량의 경우에는 위험하게 유턴했기 때문에 교통안전뿐만 아니라 사고를 발생시켜 교통소통까지 저해시킨 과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행 차량의 경우 상시 유턴 차량의 주의를 다하지 못한 일부 과실이 주어질 수도 있습니다. 유턴 차량 과실은 50%, 선행 차량 과실 20%, 제보자 과실 30%로 평가됩니다.
보험사 입장에서는 빨리 종결시킨 게 우선이에요. 상대방에서 인정을 해야 그 사고는 종결이 되잖아요. 상대방에서 100대, 본인이 100대 0 나오면 절대 인정 안 할 거거든요. 그렇기 위해서 이제 양측 다 과실 비율을 측정하는 경우가 다반사이긴 해요. 더 이상 말이 안 통하고 고집을 피운다면 담당을 상위 담당으로 바꿔달라고 요청을 꼭 하시고, 금감원 쪽으로 민원을 한번 넣으시고, 금감원 민원 한 통만 들어가도 많이 나아지죠.
그냥 오로지 쌍방 과실을 주장한다. 상대방 쪽이 너무 완강하다. 다른 절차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겠느냐 아니면 과실을 인정하고 합의를 하겠느냐. 재판장에 들어가서 딱 선고를 받고 좀 많이 허무했죠. 재판장에 오지 않아도 되는 사건이 아니었을까.
대신해서 일하는 사람보다 당사자가 더 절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사가 하는 그 소송 과정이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본인이 직접 나서서 그 소송에 보조 참가하셔도 되고요. 또는 보조 참가까지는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유리한 내용으로 서면을 썼고 그리고 증거 자료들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제출해 달라라고 요청하시면은 그거를 거절할 보험사는 없어요.